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팔일에 열리는 카타르 월드컵 오전 열두 시 크로아티아 대 모로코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크로아티아 대 모로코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크로아티아 대 모로코의 카타르 월드컵 삼, 사위전입니다. 두 대회 연속으로 결승 진출에는 실패한 크로아티아입니다. 예상대로 수비적인 태세를 취했으나 메시의 유려한 패스 설계로 인해 틈이 생겨버렸고 운도 다소 따라주지 않으면서 아쉬운 결과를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다만 선수단의 주장인 모드리치는 삼, 사위전은 벌칙이 아니고 삼 위를 차지하기 위해 전진해야 한다고 발언하면서 선수단의 멘탈적인 붕괴를 최대한 막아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중원의 힘을 바탕으로 볼을 점유하면서 공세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전방의 힘이 상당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슈팅 개수는 오히려 아르헨티나보다 많았지만 유효 슈팅은 아르헨티나보다 적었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잡되 그 이상의 전진을 막는 아르헨티나의 경기 플랜에 제대로 걸려들었던 모습이었는데 콤팩트한 수비 라인을 가동하는 모로코에게도 중원 장악력과는 별개로 득점력을 장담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프리카 최초의 결승 진출은 아쉽게 실패한 모로코입니다. 부상으로 고전하던 사이스까지 선발로 출전하는 강수를 두었으나 이십일 분 만에 교체되면서 장기였던 수비력을 모두 발휘하기에는 어려웠던 환경이었습니다. 경기력에서는 프랑스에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것을 위안 삼을 수는 있겠으나 아직 전통 강호들을 넘기에는 한계가 뚜렷했던 모습이었습니다. 포백을 그동안 사용했지만 사 강전에서는 쓰리백을 가동하면서 전술 변화를 가져온 모습입니다. 수비진의 이탈이 심한 상황이었기에 유사시에는 파이브백으로 전환하면서 수적인 우위를 가져오려는 시도를 했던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주전 멤버들이 대거 이탈한 경기에서 프랑스의 크랙들을 막기에는 무리였습니다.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조별리그에서 철통수비를 보여주면서 영 대 영 무승부의 성과를 내기는 했지만 백 퍼센트의 전력이 아닌 상황에서 월드컵 최초의 멀티 실점을 허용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에서 실점 가능성을 배제하기는 어렵겠습니다. 크로아티아의 승리가 유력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모로코가 장기인 수비를 부상자 영향으로 인해 사 강전에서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크로아티아가 아르헨티나전에서 후반 막바지에는 경기를 정리하는 식으로 운영하면서 주전 선수들의 체력을 비축한 데 비해 모로코의 체력적인 상태가 더 열세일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단 크로아티아도 중원 전력에 비해 전방 자원들의 세밀함은 크게 떨어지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언더의 경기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크로아티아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월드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